안녕하세요. 일정의 신입니다. 12월 8일 국내 증시, 오늘은 4가지 일정 뉴스 테마만 딱 짚고 갈게요. 첫 번째, AI HBM 반도체 초격차 테마입니다. 반도체 수출이 크게 늘면서 AI 서버 HBM 수요가 계속 터지고 있죠. 체크할 종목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HBM 패키징 장비 한미반도체, 그리고 PSK, 원익 IPS 같은 반도체 장비주들까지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시스템 반도체 팹리스 테마입니다. Arm이 한국의 칩 설계 교육센터를 만든다는 소식, 그리고 정부의 AI 시스템 반도체 육성 정책까지 더해져서 국내 팹리스 설계 생태계 전체가 주목받고 있어요. 관심 종목은 LX세미콘, AD테크놀로지, 텔레칩스, 칩스앤미디어 같은 시스템 반도체 IP 관련주들입니다. 세 번째, 자동차 조선 수출 모멘텀입니다. 자동차 수출이 여전히 좋고 미국 관세 인하 이슈까지 있어서 완성차 현대차 기아, 부품사 현대모비스, 조선 쪽 HD한국조선해양, 한화오션 같은 수출 대표주들도 체크 구간입니다. 네 번째, 고배당 밸류업 value 마이너스 up 테마입니다. 연말 배당 시즌에 정부의 밸류업 정책까지 더해져서 KB금융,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 같은 금융지주, SK텔레콤, KT, LG유플러스 같은 통신 3사도 배당 저평가 관점에서 계속 거론되고 있죠. 여기까지 일정의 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내일 일정으로 찾아올게요.